백스윙이 아직 너무 빠르세요.
제가 이제 찍어놓은 거 보니까 왼발이 이제 프로님은 미동이 없는데 저는 이렇게 치고 나면 이 왼발이 돌아가더라고요, 자꾸.
Posting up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게 완전히 오-, 거의 다 올라가 있으면 이거 안 돌아가는데, 예, 애매하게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로테이션이 나오면 분명히 돌아갈 수 있어요.
요게 돌아가는 거는 좋지는 않은 거죠.
프로들은 별로 그렇게
그러면 체중이 완전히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완전히 올라가고 돌아간다라기보다는 돌아가면서 완전히 올라가야지.
프로님 딱 치시면 뭔가 딱 치고 딱 그냥 이게 흔들리는 게 없더라고요. 정말 요만큼도 피니시 헤드가 움직이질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면 치고 이렇게 약간 좀 끝에 가서 헤드가 엄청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거는 연습량의 차이인 것 같고, 제가 한 백 배 이상, 예, 그게 일-, 일단 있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예전부터 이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예전부터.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스테이블한 것 같고, 그러니까 좀 더 깔끔하게 끝이 나는 것 같고, 프로라도 거기에 이제 그 집중을 안 한 분들은 조금 흔들릴 수도 있겠죠. 예, 예. 근데 저는 언제나 이 공에 대해서 자꾸 집중을 안 하려고 하고, 스윙에 내가 나의 움직임에 자꾸 집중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언제나 깔끔하게 세우려고 하고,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렇게 이해했었거든요. 그 치고 나서 아직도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닌가.
깔끔하게 세운다는 게 그냥 세운다고 해서 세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모든 게 조화롭게 다 맞아 들어가서 했을 때 깔끔하게 서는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힘, 밸런스, 체중 이동 뭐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서 그게 맞아 들어갔을 때 이게 딱 정확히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Comfortable in my own skin. I like who I am. The good vibes keep on pumping. Turn it up, that's my jam. I feel good. How you feeling? I feel good. So, so good. Uh, it feels good now. Make sure they jam it in the hood loud. When you roll slow in a lane with a whip with no stains, get a taste with the fame like. Hanging with my big homie solo. Standing still ain't better than slow-mo. Favorite ain't fair, we live a blessed life. Talking all that trash on the best style, what they wanna say now? Hate if you wanna hate, but y'all can't kill my
어떻게 하면, 어, 뭐가 올바른 턴이냐?
올바른 턴?
올바른 턴.
두 발에 닿는 지면에서 중심을 오른발로 잘 옮겨야 된다는 포지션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힘의 모션에서 손은 채 끝까지 전달해주는 의미예요.
comfortable in my own skin. I like who I am. The good vibes keep on pumping. Turn it up, that's my jam. I feel.